언더 하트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게 국산이었나? 아마 국산, 어, 국산이다. 짧은 겁니다, 이것도. 요새 짧은 거밖에 못하게 되는데. 자, move. 그 다음에 아이템 체인지가 X, 조사가 Z 라고 합니다. 대시는 없나요? 없네요. 심장 모양의 구멍이 파여 있다. 음, 그냥 다짜고짜 그냥 이렇게 시작을 하네요. 상처 입은 마음 잠겨 있다. 아, 대각선 이동도 됩니다. 좋아요. 얼어붙은 마음 잠겨 있다. 뭐지 쟤는? 매우 불길한데? 가까이 가지 맙시다. 딱 봐도 적같이 생겼죠? 욕한 거 아닙니다. 음, 여기도 있네. 한번 가볼까? 아, 딱, 어, 쫓아와, 쫓아와. 성장하는 마음 잠김. 가라앉은 마음 잠김. 뭐 다 잠겨있어. 갈아 끼울 아이템도 없어. 어, 야, 대시도 쓰네. 잠깐만. 어, 붉은 열쇠, 붉은 열쇠. 어, 님들 잠깐만요. 좋아, 좋아, 좋아. 나 돌렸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자동 세이브네. 아주 좋아. 뭐지 이거? 눈물의 호수. 호수 바닥에서 무언가 빛나고 있다. 뭐, 뭐, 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오? 들어가! 안 들어가지는군. 주변에서 열쇠를 계속 찾아야 될 것 같아. 찾아야 되는구나. 음. 어, 막다른 길.
왜 이렇게 가까이 있지? 저기요? 저리 좀 가주실래요? 쟤 왜 자꾸 저기 있어? 안 내려가? 빨리? 어, 점점 올라오네. 야. 아이씨, 숨바꼭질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어, 예, 예, 이거 저걸 보네. 어, 노노노노노노노. 흠. 멍청하긴. 어디 보자. 요 근방에도 하나 있지 않을까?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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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으아! 개쌍. 야, 뭐야? 자동 세이브 아니었어? 정말 너무하는군. 이건 뭐야? 하, 세이브가 없어. 정말 너무하는군. 어? 여기, 여기 있지 않았었니? 열쇠 여기 있지 않았었어? 야, 여기 막단 길이야. 아, 맞구나, 맞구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자동 세이브 되네. 아, 다행이다. 그럼 저까지 다시 가야 되는 건가? 이쪽이야. 괜찮아, 괜찮아.
상처 입은 마음. 오케이, 세이브. 허수아비를 비웃고 있다. 허수아비를 비웃고 있다. 허허, 이 친구들 아주 나쁜 친구들이구만. 어어, 웃지 않는 인형.
재밌다.
<clears throat> 웃지 않는 인형. 웃지 않는 인형. 나머진 다 비웃고 있어. 슬퍼하는 허수아비, 가슴 한편에 뭔가 빛나는 게 보인다. 얘네들은 어디다 쓰는 걸까? 슈슉 슈슉 슈슉. 인형을 물에 담가. 안 되는군. 자, 왼, 오른쪽 위랑 왼쪽 아래를 갔으니 이번엔 왼쪽 위로 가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 얘를 여기로 좀 끌어놓고 등. 어. 어, 쉣. 큰일 났다. 아. 음. 여기부터. 얘네들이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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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건 비웃는 거라기보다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음. 환호하는 소리 아닌가? 비웃는 소리라기보다? 성장하는 마음. 아이씨. 정말 너무하는구만. 아, 이게 뭔 오브젝트가 이렇게 크게 돼 있어.
아, 뭐야? 야! <laughs> 저건 아니지. 거기서 오브젝트에 막히면 어떡해. 투명한 벽인데 아무것도 없는데. 열쇠, 열쇠한테 막혔어. 옌병알. 아이씨, 여기도 길이 없어. 얘를 이쪽으로 끌어내고. 땅속에 무언가의 씨앗이 묻혀있다. 양동이. 이건 뭐야? 아, 그냥 벽이구나. 물. 어? 인형들 어디 갔어? 음. 일단 물을 주러 갑시다. 음. 좀 더 물이 필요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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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한 번만 더 하면 되겠구만. 이게 뭘 하는 게임인지. 봉우리가 맺혔다. 꽃봉오리. 춥. 물이 든 양동이를 얻었다. 저건 좀 이따가 가져와도 되겠지? 저 밑에 하트에다 꽂는 것 같죠? 음. 얍. 노란색 심장을 얻었다. 어. 붉은색 심장. 심장이 두 개야. 여기는 왜 잠겨있지?
아, 세이브. 어? 어, 쉣. 뭐야 이거. 갑자기? 아! 언제까지 피해야 되는 거지 저거를? 저 시간이 다 찰 때까지만 기다려봅시다 한번. 마치 언다인의 창을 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그래서? 저거 어떻게 가져감? 얼어붙은 마음. 고드름으로 허섭이의 마음을 도려냈다. 아하. 그럼 이건 어떻게 깨지? 인형으로 문질문질? 아! 웃지 않아서 얼어붙지 않는 거야. 음. 모든 심장을 그럼 가져가면 되겠구나. 일단은. 어, 뭐야. 이런 씨. 이거 다시 해야 됨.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행복. 얍. 음. 좋아. 모든 심장을 모았습니다.
됐다. 음. 와, 퀄리티 봐. 음. 언더하트. 아, 마음속에 내 여러 가지 감정들을 하나로 모아서 어, 하나로 모으는 게임? 음. 뭐 얼어붙은 마음도 무슨 뭐 행복한 마음, 뭐 슬픈 마음, 뭐 이런 것들도 다 결국 자기 감정이다. 버릴 거 하나 없다. 음. 그런 느낌이죠. 언더하트였습니다.